네, 아트앤토크 오늘은 국립현대미술관 과천관에서 인사드립니다. 언제 와도 이렇게 자연에 둘러싸여 있어서 참 편안한 느낌을 주는 그런 곳인데요. 이곳에서 한국 현대미술사를 되짚어 볼 수 있는 한국 현대미술작가 시리즈가 열리고 있다면서요?
네, 2014년 12월 14일까지 열리는 이번 전시는 한국 현대미술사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오신 대표적인 원로 작가들의 작품 세계를 되돌아보는 의미 있는 시간인데요. 오늘 그중에 한 분을 아트앤토크에서 만나보려 합니다.
네, 이건용 작가님은 전위적이고 실험적인 작업으로 한국 미술의 금자탑을 쌓아오고 있는 아주 중요한 작가입니다.
네, 한국 현대미술계의 대표 작가 이건용 작가님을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커다란 나무 기둥을 흑채 떠내 전시장에 옮겨놓은 것 같은 작품. 어쩐지 미술품 같아 보이지 않는 이 사물은 전시장 한켠에 자리한 것만으로도 보는 이의 호기심을 자아낸다. 어렵게 느껴지는 현대미술에 대한 오해와 편견이 깨지기 시작하는 순간이다. 이렇게 관객은 작품과 관계 맺기를 시작한다. 또 다른 작품은 회화에 대한 독창적인 해석과 접근을 보여준 신체 드로잉 시리즈. 그림이란 결국 그리는 이의 육체 행위의 결과임을 보여주는 이 회화 또한 낯설면서 동시에 익숙한 느낌이다. 이렇게 특별한 언어를 통해 예술을 선보이는 이는 한국 현대미술의 전위적 실험정신을 대표하는 예술가 이건용이다. 조각과 드로잉, 회화, 설치 퍼포먼스 등 한 작가의 작품이라고 보기엔 너무도 다양한 작품들을 선보여온 이건용 작가. 하지만 그의 작품 속을 관통하는 하나의 주제가 있다.
그것은 자연과 일상, 삶에 대한 작가의 관심이다. 작가와 자연, 그리고 예술로 이어지는 관계를 통해서 다양한 그의 생태적 작품들이 탄생되는 것이다. 40년이 넘도록 끊임없는 실험 정신을 가지고 한국 현대미술의 역사에 한 맥을 지켜온 이건용 작가를 지금 아트앤토크에서 만나본다.
네, 이건용 작가님 모셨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굉장히 바쁘시다고 들었어요. 부산, 대구, 전주 할 것 없이 바쁘게 오가신다고 들었는데 이렇게 저희 방송을 위해서 서울까지, 과천까지 이렇게 오셔서 굉장히 감사하기도 하고요.
예, 예,
죄송스럽기도 한데 오늘 군산에서 오셨나요?
예, 예. 오고 보니까 서울에 있더라고요, 내가. <laughs>
<laughs> 원래 군산이 지금 댁이신 거예요?
예, 거기서 한 30여 년 살았습니다.
네.
네. 오늘 전시도 그렇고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이제 현대미술 작가 시리즈를 비롯해서 70년대 활동하셨던 작가님들 조망한 전시 참 많이 있잖아요. 그만큼 바쁘시다라는 얘기가 될 수도 있는데 이번 전시 감회가 어떠세요, 선생님?
예, 원래 이 초대 여기 시작할 때부터 이건용전을 해야 된다고 관장실에 들어가서 항상 역설을 했는데,
네.
<laughs>
올해 이 전시는 제가 관장실에 가서 얘기 안 했는데 <laughs> 어떻게 초대를 받게 돼가지고 저도 놀랬죠. 예, 감회가 아주 깊습니다.
네.
그래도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우리 현대미술에 큰 족적을 남기신
네. 네.
그렇죠.
어른들이시죠. 네, 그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조명을 하는 시간을 마련했다는 건 국립현대미술이 갖고 있는 그 의미와 역할을 제대로 한다고 볼 수 있죠.
네, 일반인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전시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럼요. 동시대 미술 하면은 자꾸 젊은 작가 위주로 얘기를 하게 되는데, 사실 이건용 작가님 같은 분들이 없었으면 오늘의 미술이 역시 없었겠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의의가 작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네.
네.
예, 일반인들도 아마 그런 점에서 보면은 남다른 의미를 갖지 않을까 싶어요.
미술 관계자로서도 뿌듯하시고요.
네. 그럼요. 항상 생각해 왔던 거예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저한테는 되게 어르신들이죠. 네, 어르신들에 대한, 원로 작가들에 대한 조명이 사실 그동안 좀 소홀한 게 있었어요.
네.
음.
네, 그런데 최근 들어서 그래도 간헐적이나마 이렇게 큰 발자취를 남기신 분들을 찾아서 초대하고 이렇게 전시를 열어주는 건 아마 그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돼요. 네.
네. 저희도 이렇게 가까이서 또 작가님 만나 뵙게 돼서 참 영광인데요.
네. 네.
네.
작가님, 전시 제목이 달팽이 걸음 맞죠?
예. 예, 예, 달팽이 걸음.
어떤 의미가 있나요?
달팽이 걸음이라는 퍼포먼스는 1979년도 제15회 상파울루 비엔날레, 국제 비엔날레인데,
음,
네.
프레스 오프닝 때 현장에서 이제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게 된 퍼포먼스거든요.
네.
그러면서도 제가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 그 일관성 안에 상당히 그 의미를 드러내는 그런 퍼포먼스라고 제가 볼 수 있죠.
네.
음,
달팽이 걸음 하면은 흔히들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느린 걸음일 것 같은 예상이
예. 예.
음,
예.
드는데요.
예.
네, 맞나요?
그렇습니다. 여기 뭐 요번에 제 영상 작품도 빠른 놈과 느린 놈이라는 그 우스개 비슷한 영상 작품이 있는데, 원래 생명의 속도는 좀 느려요.
아,
네.
네.
그러면서도 그것이 지속적으로 생명감을 갖고 그리고 이제 성장하고 그리고 확장되고 이제 이런 모습을 갖는데, 인간이 갖고 있는 욕망에 의한 그 활동과 그것은 속도는 빠르지만은 상당히 관계론적 측면에서 본다면은 세계와 이웃과 그 다른 세계와 이 깊은 관계가 이 울림이 적다고 볼 수 있겠죠.
네. 네.
그러면서 이제 달팽이 걸음은 속도가 느리고 그렇지만은 그 안에는 상당히 그 이제 뭐야 생명의 그 깊은 느림의 어떤 그런 미학이 있다고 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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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학?
예, 그렇게 볼 수
네.
음,
있겠습니다.
음,
음,
이번 전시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관계의 시작과 신체적 회화, 예술도 소멸한다.
예, 예,
예, 그중에서 관계의 시작이 특히 작가님의 70, 80년대 작품 위주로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예, 예,
음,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아, 그거는 이제 제가 현상학을 갖다가 이미 고등학교 때 공부를 했고, 그 후로 이제 언어 분석 철학을 또 공부를 하고, 그래서 고2 때는 비트겐슈타인이라는 그 언어학자한테 내가 아주 <laughs> 매료가 돼 있어가지고
음,
사물과 사물 사이, 또 언어와 언어 사이, 인간과 세계 사이,
네.
음,
사이의 문제를 갖다가 많이 생각을 하죠. 그 사람들은요.
네.
또 지각이라는 말도 많이 하고, 대상이 있고 주체가 있고 거기서 만남이 있는데 이제 지각이라는 말이 또 파생되고 이제 그런데요.
네.
네.
요 근방에 관계항이라는 작품이 70년대 했던 작품이 있습니다.
네, 관계항.
음,
그거는 이제 남북 회담이 한참 열릴 때 이루어졌던 작품인데요.
네.
그것도 돌 5개를 가지고 대화의 그 5가지의 입장을 갖다가 정리한 작품입니다.
음, 음,
네.
그리고 그 외에도 신체항이라는 작품도 결론적으로 관계론적 측면에서 볼 수 있는
네.
음,
그런 작품입니다.
평론가님 뒤쪽에 있는 작품이 신체항의 작품이죠?
예. 아, 예, 이겁니다.
네.
이거는 이제 지층대에
어,
아.
떠다가 놓은 거대한 나무죠.
네.
저건 1973년도에 파리 비엔날에 제가 그 파리 시립미술관에서 실현을 했습니다.
음,
네.
네.
73년도라는 거는 참 우리가 가난하기도 했고
네.
네.
어려운 체제 안에 있었던 그 시절이었는데 내 작품 아이디어가 정말 좋다고 <laughs>
음.
음,
국립공원수를 갖다가 거기서 기증해 줘가지고 이미 71년도에 제가 실현했던 것을 다시 3년 후에 거기서 실현했는데
아. 네. 네.
음,
그때 서양 사람들도 참 경이롭다고 그랬어요.
음.
전람회장이 있어야 될 것이 아닌데
아니잖아요.
네.
이렇게 놓여짐으로써 우리가 그걸 바라보는 관계를 통해서 감동을 받았다고 뭐 그런 얘기를 했는데, 하여튼 인간이 자기 유아적인 사유만 가지고 사유의 중심만 가지고 끊임없이 세계로부터 소외될 수밖에 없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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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런 세계에서 대상과 사물과 세계와 인간이 끝없이 관계항을 통해서
음. 네.
네.
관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런 작품을 제가 추구했던 거죠.
음. 네. 오, 작가님 설명을 듣다 보니까 작가님 작품에는 뭐 철학적인 면도 굉장히 많이
음,
예.
담겨 있는 것 같고요. 또 요즘 많이들 얘기하는 인문학적인 요소도 좀 느껴지는데요. 작가님, 아까 이 신체향 이 작품이요.
예.
네.
예.
그냥 이렇게 뿌리부터 이렇게 푹 떠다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거든요.
예.
그렇죠.
예.
작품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인데 이런
네.
예.
것도 작품이 된다는 사실도 굉장히 좀 흥미로운 것 같아요.
예.
그게 현대미술의 또 매력이기도 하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익숙해져 있는 것을 익숙하지 않은 공간에 마주하게 함으로써 다른 소통의 문법을 제시하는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그런 또 작업이 예, 네,
예, 그건 이제 하나의 기능성이고 새로운 어떤 개발인데,
음,
네,
제가 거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기존에 있는 이 전시장이라는
네.
네네.
공간, 그것이 사람이 끊임없이 뭔가 만들어가지고 갖다 놓는 전시장으로만 인식됐는데, 바깥에 있어야 될 것이
네. 그렇죠.
그렇죠.
문화 공간 안에, 전시 공간 안에 들어오면서 그것이 하나의 이벤트가 됐고 사건이 됨으로써 와서 내가 조각을 봐.
음. 음.